Okay. Growing up, I read books about enchanting bliss.
랍스타 shrimp 샌드위치고 이게 제일 유명한 랍스타 요리예요.
Falling head over heels, sealed by a true love's kiss.
이렇게 한 두 개 사면 되게 귀엽겠다.
Embers in the air, flickers everywhere, a fire you just can't miss.
저희도 오늘은 뭔가 살 게 있을까 하면서
Now the older I get, the more I reminisce.
다들 먹고
I want it sincerely, so I'm still daydreaming. I see it so clearly.
사실 약간 눌리긴 했는데 맛있게 생겼어.
If you're out there.
네, 커피만 사러 잠깐 나갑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냥 패밀리마트로 왔어요. 먼저 커피는 계산대에 가서 계산하고 나서 종이컵을 주면은 넣고 누르면 돼요. 아침 겸 점심입니다. 이거는 패밀리마트에서 사온 커피고, 그리고 이건 어제 판매점에서 사온 빵인데 완전 다 눌렸어요 지금.
이게 소금빵, 멜론 소금빵, 고구마 소금빵.
드디어 나옵니다.
아, 추워.
잠깐만. 비가 꽤 많이 오네.
아, 바람이 너무 차다. 이거 괜찮은 거야?
모르겠네.
우리 우산 사야 될 것 같아. 큰 걸로.
너무 작아서?
어. 차라리 그냥 여기 가서 살까?
어디서?
패밀리마트 있잖아.
그래?
어. 일단은 우산 사러 갑니다. 아, 이거야. 862원. 이거 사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948엔이었어요. 날씨가 너무 별론데.
아니면 그냥 바로 시부야로 갈래?
어?
그래도 벚꽃을 보는 게 나아?
여기는 꼭 가고 싶었는데, 메구로는.
아, 그럼 가야지.
근데 지금 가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냥.
응, 너무 춥기도 하고.
어.
그래도 가고 싶었던 데면 꼭 가자.
예쁘잖아, 메구로.
응, 날이 쌀쌀하네요.
I try not to judge, I feel better. And I just wear this love like a sweater. And I don't drink the tea, I don't like it.
야마시타에 가야 돼.
You're to the best drugs, you're to the best drugs.
저희는 지금 어디 가요?
나카메구로 메구로 강으로 가요.
응. 응.
근데 거기에 벚꽃길이 있는데 지금 꽃이 많이 안 폈다고 해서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응.
그리고 변순 비야.
비도 많이 오고 지금 바람도 많이 불어.
날씨도 춥고 그냥 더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 몇 번 출구랬지?
우리 웨스트로 나가야 되거든? 여보, 큰일이야. 팔이 너무 추워.
저야. 파리?
팔이 너무 추워.
네, 그럴 줄 알았지.
좀 두꺼운 거 입을 걸 그랬다, 이거.
응, 날씨가 쌀쌀하네요.
아, 추워. 이렇게 한 15분 정도 더 가야 돼요.
저희는 지금 나카메구로 공원을 가는데, 네, 주택가 같은 곳이고, 여기에 약간 고급 맨션 같아요. 뭔가 외제차도 되게 많고 개인 주차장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있어.
좀 잘 사는 동네인 것 같긴 하다.
일본은 상대적으로 주차장이 되게 적대. 그리고 차를 살려면 자기가 댈 수 있는 주차장이 있어야 차를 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 여기가 나카메구로 공원입니다. 되게 작다, 공원이. 근데 비가 와서 좀 다 떨어진 것 같다.
약간 앙상한 느낌이 있네. 약간 풍성해야 되는데.
어제 왔으면 약간 만개했을 수도 있겠다.
여보 저쪽 봐. 저쪽이 예뻐.
역시 이렇게 강을 끼고 있어야 예쁜가? 아, 여기 진짜 제대로 폈으면 예뻤겠다.
근데 지금도 충분히 예쁘긴 한데?
바람이 꽤 분다.
보면은 여보 저 밑에 꽃잎 떨어지고 있어. 저 뒤에서부터 꽃잎이 이렇게 떠내려왔나.
예쁘다.
그래도 비가 와서 많이 떨어졌는데 좀 풍성한 곳이 있어서 여기는 되게 예쁘고 좋아요. 사진도 예쁘게 찍히고. 요런 데서 찍어볼래 한번 여보? 아, 그래도 예쁘네.
이 정도면 뭐.
오니까 좋네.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도 않았어, 걸어올 때. 좀 저쪽이 더 많이 핀 것 같다, 여기보다.
여기 나카메구로 공원 되게 벚꽃 구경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비가 좀 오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 풍성하게 좀 펴 있고 그래도 좋다. 오길 잘했네, 여보 말대로.
여기가 되게 벚꽃 핀 게 예쁘더라고. 좀 거리가 있어서 고민하긴 했는데.
재밌네요. 저희 엄청 늦지막히 나왔거든요.
지금은 2시 39분입니다.
12시 넘어서까지. 아유, 피곤하다. 비 온다. 천천히 나가자. 오늘 12시에 일어나야지 이러면서. <laughs> 되게 귀엽다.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춥다. 아, 저기도, 어우, 추워라. 저기서 뭐 하네?
그러게. 저길 가봐야 되나?
아니, 추워요.
뭔가 지역 축제인가, 여보?
그러게. 그러네, 저기서 무슨 행사를 합니다.
어이?
블랙핑크 in your area. 에요.
이런 행사하는 데서 케이팝을 듣네?
그러게.
하나, 둘, 셋.
비가 좀 그쳤다, 여보, 아예.
아, 그래도 예쁘긴 예쁘네요.
추워서 이쪽으로 안 올라 했는데.
근데 여기가 더 예쁘긴 하다. 그러니까 좀만 풍성했으면 훨씬 예뻤겠다.
이 길 자체가 추워요.
우선 저희는 지금 벚꽃길은 다 봤고 이제 시부야로 갑니다. 벚꽃 보러 사실 급하게 여행을 잡은 거긴 한데 사실 비가 와서 많이 못 보겠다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한국 가서 많이 보지 뭐. 동탄 노작공원 가야지 뭐.
그치.
여보 손이 근데 너무 차갑다.
어.
사진은 내가 더 많이 찍어줬는데. 여보가 좋아하는 비둘기 떼다.
왜 저래?
여보 어쩐지 여기를 보고 싶어 하더라니.
아니,
와, 원까마귀.
오, 무서워.
와, 원까마귀들.
여보, 길 건너. 아, 저거.
여기 우리나라처럼 어디 정도야? 전성기 명동? 이렇게 사람이 붐벼본 적이 없어.
어.
야, 사람이 진짜 많긴 많네요.
이거 맞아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게?
그러니까.
저 타는 게 일이다.
진짜. 와, 이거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서 한 번에 건너면 3,000명이 건널 수 있다고?
최대 3,000명까지.
아, 고민이네. 스타벅스를 갈까? 여기를 갈까? 일단 스타벅스를 갈까?
그래?
<laughs> 이쪽으로.
와.
오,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쟤네 걔네네. 베이비 몬스터?
베이비몬스터. 갑자기 구글 픽셀 베이비몬스터 있고. 아,
이렇게 앉아서 먹어야 되나 봐.
여기 다 몰려있네요, 뭐.
아, 먹을 수나 있어?
근데 그냥 꼴랑 길 건너는 건데, 어떻게 보면.
그치. 아, 진짜 많은 사람들이 건너긴 한다. 저희는 미야시타 공원으로 가고 있는데 비가 아직도 옵니다.
시부야는 정말 사람이 많네요.
그니까.
미야시타 공원에 왔습니다.
일단 추우니까 안으로 먼저 갔다가 나가자.
자, 들어가 보자.
응.
유리님이 엄청 추워하거든요.
아, 나 진짜 추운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나?
뭔가 맛집인가 봐, 여기는.
그니까.
일단 안쪽으로 좀 가볼까요?
응. 뭐가 있나 보고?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우와, 맛있게 생겼다.
시부야 souvenir도 있다.
가볼까?
진짜 도쿄 바나나네.
응. 와, 4개 들었는데 691원.
오, 난 이게 진짜 맛있게 보이는데?
이건 괜찮다. 추워서 우리만 가는 것 같아.
미야시타 공원에 가보고 있습니다. 사람들 있긴 있다.
아, 있어?
여긴 그냥 살짝 둘러만 보고 가야겠다.
클라이밍 하는 것도 있네.
그러게.
애기들은 진짜 갈구지다. 어떻게 저렇게 에너지가 넘치지?
그러게. 귀여움.
여기도 약간 원래 푸드트럭 같은 건가 저거?
그런 거 같아. 아, 도라에몽.
딱 갔는데 만약에 너무 붐벼서 못 들어갈 것 같아. 그거 어떡해?
바로 우리 야끼니꾸 먹으러 가자.
<laughs> 그게 더 좋겠는데?
그치?
<laughs> 저희는 루크스라는 곳에 왔고 랍스터 샌드위치, 랍스터 롤 같은 거를 판매하는 곳이에요. C세트로 두 개를 주문했는데 두 개 해서
5,970엔 정도?
한 6만원 좀 안 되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약간 목이 아프다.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 나왔고 이게 랍스터 shrimp 샌드위치고 이게 제일 유명한 랍스터 롤이에요. 근데 small 사이즈가 그닥 small하지 않습니다. 밥으로 먹긴 좀
그렇고 좀 애매하고.
간식이지 뭐. 따뜻한 데 오니까 졸리지?
약간 처지지?
노곤하네.
얘를 그래도 먼저 먹어봐야겠지?
응? 맛있을 때?
장난 아니다 여보.
응.
근데 비쌀만 할 양이긴 하다.
응.
여보 랍스터 먹어. 어때?
맛있긴 맛있다. 랍스터가 엄청 꽉 차있어.
음,
이걸 샌드위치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음,
샌드위치 치고는 비싼데 랍스터 먹는다 생각하면 안 비싼 것 같아.
음. 맞아. 양이 진짜 많다.
음.
맛있다.
음.
완전 고소해.
음.
여기서 안에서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생각보다 괜찮아?
음. 근데 배부르진 않을 것 같아, 생각보다.
여기는 한 5만 원 쓴다고 생각하고 와야 됩니다.
음.
사람들이 비싼데 랍스타 양이 많다곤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이 돈 치고는 랍스터가 많은 느낌?
음.
잘 먹었습니다.
나 안 켜졌나? 비싼데 맛있어요?
루크스 랍스터.
여기는 엄청난 곳입니다.
뭔가 아이돌 팬샵 같은데,
이분들이네. 누구십니까?
여보 크게 저항받을 수 있어.
<laughs> 맞아. 아, 저 알아요.
이분들이 누구야? 대단한 사람들이지. <laughs> 여기 근데 귀엽다, 라인 프렌즈 스퀘어.
그치? 우리가 라인을 안 쓰니까.
배부르다. 근데 막 이게 밥을 못 먹을 배부름이 아니긴 해.
추워. 근데 딱 간식 먹은 느낌인데?
디즈니 스토어 있다, 여보.
저희 가볼까?
그래, 이따 가보자.
그래. 되게 예쁘다. 뭔가 귀여워. 그치?
만화에 나오는 것 같네.
뭐야, 저 크레페 맛집인가? 사람 진짜 많다.
유리님 신발 샀습니다. 와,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
근데 엔화가 올라서 막 엄청 싼 건 아닌가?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짐이 생겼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거의 긴자로 넘어가야겠네.
디즈니 스토어 안 갈 거야, 여보?
아, 디즈니 가야 돼. 잊어버렸어.
저기로 가자.
한국보단 싸다고 하더라고?
면세는 총 15% 정도 받았고, 원래 면세 10%에 5% 추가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7,100엔 정도에 샀습니다. 이제 디즈니 스토어 갔다가 긴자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일단 비 오고 해서 야외 활동은 더 못할 것 같고 가서 돈키호테 가서 쇼핑하고 밥 먹으러 가야지. 오늘은 진짜 하는 게 없어, 별로.
이게 날씨가 이러니까 좀 쉽지가 않네, 뭘 하기가.
디즈니 스토어에 왔습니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아니, 얘 너무 귀여운데?
<laughs> 여보 하나 사줄까?
그치? 진짜 귀엽지? 진짜 귀엽지?
여보, 여기 미니 사이즈인데 얘도 진짜 귀여워.
아, 그러네. 우와, 진짜 귀엽다. 진짜 여기 눈 돌아가는 데다.
여기 봐봐, 여보.
귀여워.
여보 스타일.
미니다.
여보, 이거 진짜 귀엽겠다.
귀여워.
아, 라이스 스쿱이네.
올라가 볼까?
응? 아, 강아지 안고 있어.
귀여워. 여기는 미니랑 미키만 있어.
응.
아까 그 1층에 있었던 애는 진짜 귀여웠는데.
그치.
뭔가 불만 있어 보여.
유리 닮은.
어? 피노키오.
이렇게 한 두 개 사면 되게 귀엽겠다.
여기 아니고 저기로 가야 되나? 어디야?
와, 시부야는 사람 진짜 많다.
그리고 되게 뭔가 복잡해. 아, 추워요.
여보, 한 거 없는데 되게 뭔가 많이 한 느낌이지 않아?
맞아.
저희는 다시 긴자로 돌아왔고, 긴자에서 지금 돈키호테 우선 가려고 합니다. 돈키호테 가서 딱히 살 건 없긴 한데 품 같은 쇼핑을 마쳤습니다. 여기서 거의 1시간 넘게 있었어.
돈키호테가 그렇지 뭐.
저희는 원래 뭔가 살 게 있을까 하면서 있었는데, 저희가 회사에 맨날 휴가 쓰고 오니까 그렇게 남아있는 사람들한테 사다 줄 과자 같은 걸 항상 좀 사는데, 항상 이렇게 사다 보면 약간씩 무리하게 돼요. 살 수 있겠지?
저희는 이제 다시 나갑니다. 오늘 저녁은 야끼니쿠로 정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류노스 7초메점에 갑니다. 하나, 둘, 셋. 긴자가 근데 식당이 아기자기하게 괜찮은 데가 많은 것 같아.
응, 맞아.
아까 그 골목 맞지?
어, 맞아. 거기만 사실 가서 그냥 야끼니꾸 골라 먹으면.
아, 지금 같아서는 솔직히 시부야는 너무 복잡하고 신주쿠는 안 가봐서 모르겠고 지금 마음 같아서는 긴자가 가장 우리한테 잘 맞는 곳이지 않나.
음, 맞아. 조금, 맞아. 사람이 많긴 한데 여기도 막 진짜 막 미어 터질 정도로 많진 않고 내일은 조금 일찍 나와야 되겠다.
맞아. 아니?
<laughs> 아, 오늘이 긴자 같아서 더 조용할 수도 있겠다.
왜?
여기 보면은 어, 여기 같은데?
아, 회사원이 없으니까? 여기 같은데?
여기?
자리 되게 많은데, 여보?
어, 여기 맞아?
쏘리?
어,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보다.
요거 7종?
음.
하고, 우사율 모든 스몰
또 하나랑 우산 똥 같은 게 있는데 되게 유명한가 봐.
지금 주문할까? 주문 いいですか? お願いします. 아, 근데 되게 재밌다, 여기.
여기 되게 깔끔하고,
인테리어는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어.
아니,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작아 보였는데 안으로 깊게 있네.
우리가 그동안 갔던 야끼니꾸 집은 요 테이블이 되게 넓지 않았는데 여기는 테이블도 되게 넓고.
맞아.
Nice meet. <laughs> Thank you. 이런 위스키 같은 것도 이렇게 잘 예쁘게 돼 있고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게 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야마자키 히데키. 음,
그리고 open kitchen이라서 안에 다 볼 수 있고 그리고 테이블이 진짜 넓어 보면은.
맞아.
아, 여보 이미 물을 부터 좋아.
마음에 들어? 이거 되게 좋은데, 물티슈?
그치?
응. 여보, 여기 가위랑 다 세팅이 돼 있다.
아, 뭐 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설이 나왔습니다.
음,
맛있겠군요. 고기가 이렇게 나왔고 지금 7종 세트 이렇게 안창이랑 업진살, 로스, 등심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고. 응? 맛있다.
음.
벌써 배부르지?
응?
배부르지?
아니야. 페이크야.
페이크야? 그냥 자극적이지 않고.
은근히 양배추가 계속 들어가네.
응.
아우, 탄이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카메라 너무 뜨거운 거 아닙니까? 어, 꺾게?
해볼래?
어, 뭐야? 할 수 있는 거 맞아?
나약한 녀석.
오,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다, 진짜.
음,
씹는 맛도 있는데 되게 고소하다, 이거.
음,
지금부터는 탄이 아니라 고기를 먹습니다.
근데 이게 꽤 양이 많아. 여기 우동 그릇이 많은 걸로 봐서는 우동이 전문인 것 같기도 해.
그러게. 아, 아브라카스 우동, 달걀국밥, 고창전골이라는 고기와 함께 먹기 좋은 메뉴가 있다.
음, 음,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음,
야끼니꾸가 어떻게 이렇게 다 맛있지?
그러니까.
근데 약간 전체적으로 맛소금을 친 느낌이긴 해, 맛이.
이번 여행이 제일 여유로운 것 같기도 하고, 마쓰야마 이후로. 근데 날씨가 좋았으면 우리 진짜 많이 돌아다녔을 텐데.
卵の油かすうどん一つください. 우동 시켰어요. 다들 먹길래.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먹고 아, 계란이 이 계란인가 봐. 난 그 날달걀 생각했는데.
음,
계란 완전히 풀어놨네.
이건 뭐지? 음, 맛있어. 이거 먹어볼래?
맛있어?
맛있어.
먹겠습니다. 맛있다.
되게 쫄깃해. 사람들이 다 먹고 있는 이유가 이거네. 음, 뭐지?
이거 진짜 맛있다.
람브.
우둔살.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엉덩이살 우둔. 얘 진짜 맛있다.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
우동 진짜 맛있어. 나 우동면 원래 안 좋아하거든? 두꺼운 거?
얘는 두꺼워야 되는 면이야.
음.
여보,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
잘,
다 먹었습니다.
음,
너무 다들 친절하시고 맛있었어요.
음,
오늘 먹을 류노스라는 곳이 야끼니쿠 집으로 막 엄청나게 특별하다는 아닌데 기본적으로 평균 이상은 하는 그런 집이고 다들 너무 친절하고 너무 깔끔한 게 되게 좋았어.
음. 깔끔하고, 음. 뭐 일단 우동이 진짜 맛있다.
우동 진짜 <laughs> 맛있어. 야, 이 우동 먹으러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우동을 먹어야 된다.
아, 저 계란 푼 게 어떻게 저렇게 맛있지?
그러니까 되게 맛있었어.
저게 막 계란을 풀었는데 탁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그 감칠맛을 돋궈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응. 그 계란을 풀었을 때도 그 계란을 양념을 한 것 같아.
아, 그치.
어.
여기 일본이 계란으로 뭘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응.
편의점 투어를 좀 할까?
응. 어, 여기 우리 지나가면서 어제 봤던 데잖아.
사케토 타코야키라고 돼 있네. 6알, 8알 이렇게 있는데? 맨 오른쪽.
아, 8알 먹을까?
8알? 근데 되게 주문이 많은가 봐.
그러니까 안에서도 주문하니까 안에도 줘야 되고 밖에도 줘야 되고. 타코야끼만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지금 다들 기다리는 사람들 되게 많아.
음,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저희는.
먹고 싶은 사람이 기다려야지 뭐.
문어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안 넘겼네.
음, 음, 약간 쌀밥 같은.
뭔가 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래서 야끼소바 사나요, 안 사나요?
안 사도 될 것 같아.
그래요.
살래?
후회하지 마세요.
사고 싶으면 사도 돼, 여보.
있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해.
그리고 패밀리마트 가자.
또? <laughs> 똑같은데?
응. 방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씻고 저녁 식사를 간단하게 할까 합니다.
응? 네, 야식.
야시쿠 데스.
타코야키.
타코야키가 약간 눌리긴 했는데 맛있게 생겼어. 음. 음, 부드러워.
맛있어? 로손이 이 홋카이도 우유크림 모찌가 좀 유명하다고 해서 그래서 먹으려고 합니다.
음. 음. 음.
맛있어?
되게 풍미가 있고 되게 달달해. 근데 막 엄청 막 거슬리게 단 정도는 아니야. 빵은 쫄깃쫄깃하고.
이게 일반 생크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짜 진한 우유크림이라서 우유 향이 엄청 진한데 약간 분유 맛 정도 느낌의 빵이 쫄깃쫄깃하니까 이게 계속 씹으면서 우유 향이 계속 들어.
음. 음. 음.
되게 맛있다 이거.
음.
I've been cooped up in this Mini Cooper, singing to myself, going through drive-through after drive-through. Looking for some help, I miss my family and my girl and my friends there by my side. If you feel the beat and you're feeling me, then come on, let's ride. We need a bigger bus to get our friends on. More windows and more aisles. Party in the front, party in the back. We'll go swaying side to side down the highway of surrender. Our wheels go round and round. We'll get all the bumper stickers from all the places that we found. Need a bigger bus.